안녕하십니까. 프로그래밍 언어 공이분반 팀씨스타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어떤 내용에 대한 것을 발표에 담았느냐, 저 이제 설계 파일에 대한 바뀐 점을 또 발표에 담았습니다. 설계 파일에서 이제 프로젝트 명을 Cursed로 했고요. 이 Cursed는 저주받은 이라는 어, 뜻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정했냐? 저희 게임의 배경이 저주받은 섬을, 섬에서 살아남아 저주를 풀고 집으로 돌아간다는 것에 목적을 두고 있어서 프로젝트명을 그렇게 정했습니다. 그리고 새로 바뀌고 어, 추가된 내용이 뭐냐? 일단은 포션을 좀 유용하게 이용하기로 했고요. 뭐 회복 포션, 고통 포션 등등 어, 여러 가지 포션을 어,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그 중에서 일단 포션은 아, 가장 기본적인 포션이죠. 예, 회복 포션은 파밍 맵에서 얻을 수 있고 이제 각 맵마다, 각 맵마다 얻을 수 있는 물약이 각각 다릅니다. 그리고 각 맵에서 포션을 신중하게 사용해야 하며 전투 중에는 포션 사용과 공격 둘 중 하나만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설정을 했고요. 그리고 장비로는 이제 방어 장비와 공격 장비가 있는데 공격 장비에 공격력을 부여할 거고 방어 장비에 방어력을 부여할 겁니다. 어, 근데 이제 이 장비들은 또 밑에 아이템 추가 기능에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션 사용인데요. 포션의 특성에 따라 효과가 달라집니다. 어떤 포션들이 있냐면요. 난 침묵의 숲에서 일반 몹, 악어랑 개미 할기를 처치했을 때 고통 포션이 나오게끔 할 예정이고요. 늑대 삼구역에서는 늑대를 처치했을 때 공격력 강화 포션, 거미동굴에선 거미를 처치했을 때 독 포션, 그리고 거미동굴에서는 또 중간 보스인 여왕거미를 처치했을 때는 독이라는 그 아이템을 플레이어의 인벤토리에 추가되게끔 한 후, 어, 박사를 부르며 이 독을 가공해서 투명 포션을 드리게끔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마녀의 숲에서 일반 몹인 식인종을 처치하면 어, 저항 포션을 예, 얻을 수 있게끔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게임 진행 방식 및 기능인데요. 잡몹, 중간 보스, 보스와의 전투 방식이죠. 전투 방식을 하나로 좁혔습니다. 예, 스토리가 있는 맵에 들어가서 어, 이 맵에 대한 기본 스토리가 나오다가 출력창에 무슨 무슨 몹을 만났습니다가 출력되면 전투에 들어가는 시스템으로 만들 거고요. 어, 턴 제도의 형식으로 자연스럽게 진행되게끔 설정했습니다. 공격력, 방어력, 스킬 모두 어, 그대로고 이제 상대와의 공격을 주고받는 형식이 될 겁니다. 왜 이런 형식을 선택을 했냐? 어, 좀 더 게임이 자연스럽게 진행되기 위해 선택을 했고요. 또 그냥 턴 제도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여기서 어, 플레이어가 머리를 쓰면서 좀 게임을 할 수 있게 한 게 추가된 기능이 포션 기능입니다. 그래서 선택지는 총 두 개, 공격하거나 포션을 쓰거나 어, 이렇게 설정을 해서 게임 진행하는데 지루함이 없게끔 어, 만들 예정입니다. 아, 아이템 추가 기능인데요. 이게 뭐냐면요. 몹을 처치해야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어요. 무조건. 그리고 모든 아이템은 어, 전부 인벤토리에 자동으로 저장되게끔 어, 코드를 짤 겁니다. 왜냐면 아이템에 불필요한 아이템이 거의 없게끔 만들 거고요. 그리고 아이템의 개수도 현저하게 적습니다. 그래서 일일이 어, 플레이어가 타이핑을 쳐서 아이템을 먹는 것보다는 전부 다 먹게끔 한 후에 이 플레이어가 생각했을 때 필요 없는 거를 인벤토리를 열어서 아이템 삭제를 하는 게 더 유용하지 않나 라고 생각해서 어, 저희 팀은 그렇게 결정을 내렸습니다. 일반 몹을 처치하면 몹의 특성에 따라 물약이 나오고요. 몹의 잔해로 나오 이제 물약이 몹의 잔해로 나오는 거죠. 그리고 중간 몹은 그 몹의 특성에 따라 나온 아이템을 얻게 됩니다. 이 아이템을 얻게 되면요.
이 아이템으로 이제 박사를 부를 수 있어요. 박사가 피디, 아, 디알이라고 이제 입력을 하게 되면 박사가 나옵니다. 어, 그 기능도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뒤에. 어, 일단은 그래서 가공된 장비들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음, 방어 장비나 공격 장비 같은 것을. 그리고 세이브 기능인데요. 이건 아마 맨 마지막에 만들 기능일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어떤 것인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플레이어의 체력이 영이 되었을 때, 즉 죽었죠? 예, 죽었을 때 전 단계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입니다. 어, 세이브는 무조건 주민마을에서만 가능하게끔 설정을 해둘 겁니다. 그래서 슬래시 세이브를 어, 입력하게 되면 기존에 있던 세이브 파일에 덮어씌우는 형식으로 이제 코드를 짭니다. 이렇게 되면 플레이어가 어, 태초부터 다시 시작하는 것을 막을 수 있고, 또 플레이어가 다르게 공략을 바꿔가며 경험을 또 쌓을 수 있게끔, 또 이게, 이게 가장 큰 것 같은데, 지루하지 않게끔 똑같은 내용을 계속 반복하지 않게끔 어, 하기 위해서 이런 기능을 넣을 예정입니다. 그리고요, 이제 도움말을 좀 작성을 해봤습니다. 어, 게임을 시작하시겠습니까? 모드 타이틀에 있던 내용이죠. 예, 대문자 Y를 입력하면 저희 이제 게임을 시작합니다. 한 후에 엔터를 누르면 다음 배경 스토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디서든 이 맵에 대한, 그 스토리 맵에 대한 정보를 좀 알 수 있게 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 슬래시 north information 축약해서 엔아이를 입력하게 되면 침묵의 숲 정보가 출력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예, 밑에도 이아이, 에스아이, 더블유아이도 마찬가지로 예, 각 맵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게끔 예, 코드를 짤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플레이어가 직접 이동을 하면서 플레이어, 플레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슬래시 n, 슬래시 e, 슬래시 s, 슬래시 w 이렇게 해서 어, 북쪽, 동쪽, 남쪽, 서쪽으로 한 칸씩 이동하게끔 어, 설정을 했고요.
그리고 이게 슬래시 디알이 슬래시 닥터에 축약한 겁니다. 이걸 입력하면 박사가 장비가 필요하실 거예요 라고 뜨게 되는데, 이 박사를 부를 수 있는 거는 무조건 중간 몹을 처치한 후에 그 몹의 잔해의 아이템을 얻었을 때만 부를 수 있게끔 됩니다. 이, 이때 박사를 부르면 이제 중간 몹을 처치했을 때 얻은 아이템을 만약에 뭐 여왕거미를 처치해서 독을 얻었어요. 여왕거미의 독 이렇게 입력하게 되면 박사가 가공해 드릴게요 해서 투명 포션을 어, 지급하는, 인벤토리에 지급하게 되는 어, 그런 설정을 저희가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슬래시 i는 예, 거의 모든 발표에서 항상 말했었죠. 예, 인벤토리 창이 출력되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이템 추가 기능, 원래는 슬래시 원 add 뭐 아이템명 해서 추가하게끔 하려고 했는데, 아이템을 어, 전부 다 자동으로 인벤토리로 추가되게끔 하면서 아이템 추가 기능을 이제 뭐 입력할 필요 없이 어, 추가되게끔 바꿨습니다. 그래서 도움말에는 빠졌고요. 어, 숫자, 슬래시 숫자 delete 하면 원하는 칸에 아이템이 삭제되게 됩니다. 이 조건이 인벤토리, 즉 슬래시 i를 했을 때, 아, 그 후에 슬래시 숫자 delete를 입력해야지 어, 원하는 칸에 아이템이 삭제가 되게끔 코드를 짜놨습니다. 어, 그 다음에 슬래시 m을 입력하면 맵이 출력이 되고요. 슬래시 세이브를 입력하시면 기존에 있던 것들이 저장이 되게 됩니다. 이 저장은 무조건, 무조건 중립 맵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가 또 이제 저희 스토리 맵이 총 네 개인데요. 네 개 안에서 어떤 몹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알-, 알려드리겠습니다. 침묵의 숲에서는요, 악어와 개미 핥기가 어, 일반 몹으로 등장할 거고, 중간 몹은 레넥톱이라고 어, 그 리그 오브 레전드에 보면 사람형을 한 악어가 있습니다. 그걸 감명을 살짝 받아서 이제 레넥톱이라고 이름만 지었습니다. 예, 이름만 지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미 동굴에서는요, 일반 몹을 거미, 그리고 중간 보스 몹을 여왕거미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늑대 삼 구역에서는요, 일 번 몹이 늑대고요. 중간 몹이 늑대왕 세 마리입니다. 어, 늑대왕 세 마리를 처치하면 늑대왕의 송곳니를 아이템으로 주게 됩니다. 그럼 이 아이템을 박사한테 가공을 맡기면 늑대왕의 단검, 그 공격 장비를 얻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대망의 마녀의 숲이죠. 예, 마녀의 숲에서는 이제 일반 몹이 식인종이고 중간 몹이 가짜 마녀입니다. 예, 가짜 마녀를 처치하게 되면 열쇠를 줍니다. 이 열쇠가 뭐냐? 어, 이 설계 파일에 있는 스토리 부분에 보면 가짜 마녀를 처치했는데 저주가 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열쇠를 가지고 비밀의 문을 열게 되면 안에 진짜 마녀가 있게끔 그렇게 설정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진짜 보스 몹도 있어요. 예, 보스 몹의 명칭은 대마녀입니다. 이 대마녀를 처치하게 되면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게 되고요. 그로 인해 게임은 끝나게 됩니다. 예, 지금까지 간단하게 이제 설계 파일의 바뀐 부분이죠. 예, 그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요. 또 설계 파일에 보시면 코드 분배라고 또 해서 코드를 어떻게 분배했고 누가 어떤 부분을 맡았는지 또 나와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일 구조도 또 넣어놨습니다. 예. 십삼 번에 이제 파일별 함수 정의표랑 전역 변수에 대한 예, 정보도 넣어놨고요. 이로 인해서 저희 팀씨스타 예, 설계 파일에 대한 바뀐 점이라는 발표를 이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